오늘은 같은 일 톤 화물차에 임대 번호판을 달았을 때 전기차와 내연기관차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연기관차는 당일 하루 만에 달 수 있는 반면에 전기화물차는 최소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. 화물협회에서 인허가를 내어주는 반면에 전기화물차는 지자체에서 인허가를 내어주기 때문에 처리하는 기간이 그렇습니다. 또 한 가지 차이점은 일 톤 내연기관차는 월 임대료가 이십오만 원인 반면에 전기화물차는 월 임대료가 십오만 원으로 십만 원 정도가 저렴합니다. 전기화물차는 신차를 출고하셨다면 이십사 개월이 경과가 되었거나 주행거리 이만에서 삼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한 차에만 임대번호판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. 중고차를 구입한 경우에는 연식 제한 없이 임대번호판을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. 번호판 시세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진행하시기에 앞서서 꼭 전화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